안녕하세요. 푸르미 다육입니다. 여기 뒤쪽에 있던 선반이었거든요. 오늘 이 선반 앞으로 옮겼습니다. 좀 많이 길어서 혼자 못 옮겨서 여기 계시는 우리 언니께서 도와주셔서 옮겼는데 뭔가 자리 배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요. 오늘은 <laughs> 완벽하게 못하고 갑니다. 요렇게 해놓고 다음 주에 오면 또 머리 좀 더 써서 더 예쁘게 정갈하게 한번 나와 보려고 오늘은 최선을 다했지만 마무리는 못해서 <laughs> 조금 찝찝했습니다. 지난번에 여기 앞줄에 아이들 보여주다가 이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요거 꽃대, 마블 꽃대 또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일자 됐습니다. 11자 <laughs> 이렇게 됐고, 앞에 있는 아이들 제가 요 아이가 이름이 뭘까, 요 아이가 이름이 뭐지 하면서 이름표를 뽑아보니 이 아이가 링고스타입니다. 아픈 건지 좀 이상하죠. 이 아이가 조금 저는 좀 지저분하게 크더라고요. 이렇습니다. 요 아이는 색깔이 비슷하지만 제니퍼입니다. 와, 이 아이도 지난번에 제가 스텔라 고집쟁이라고 그랬는데 이 아이도 고집쟁이입니다. 진짜 안 커주네요. 서울에 계시는 우리 언니들한테 선물 받은 아이인데 안 커줍니다. 좀 컸으면 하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. 너무 크는 것도 싫지만 이렇게 또 얼음땡 하고 있는 아이들 보니까 또 욕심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요거는 펜지입니다. 얼코니 펜지고요. 요거에 앞에 요거는 마리아 콜로라타입니다. 요거는 아르제. 이름표가 어디 달아놨네요. 당황하지 않고 이름이 기억납니다. 요거는 금아이인데 요 아이 상자점이 무너져서요. 요렇게 변했습니다. 밑에 완전 생장점이 무너지니까 잎이 다글다글 자구가 올라오죠.
제가 녹용에 반해 가지고 성암다육 가서 녹용을 몇 푸트 사서 이렇게 구석구석에 좀 이렇게 빈 공간에 사이드에 이렇게 담아뒀답니다. 실루엣이랑 핑크 프리티를 담아줬고 요 가운데 뭐가 살았은 것 같은데 죽었거든요. 아, 실루엣이 아마 같이 싶습니다. 이 옆에는 석연화랑 뭐 그 외 아이들인데 이렇게 여기도 녹용이랑 잘 살고 있고요. 여전히 녹용꽃 향기는 좋습니다. 요거 제가 사랑하는 멀로, 이 아이도 고집쟁이 <laughs> 잘 안 커주는 고집쟁이. 요거는 티피입니다. 아유, 꽃대가 쭉 안 올라왔는데도 꽃이 펴버렸네요. 요렇게 요거는 이제 풀분에 요 담은 그대로 제가 나눔 받아왔던 아이인데 요렇게 이름표도 보이는 것도 있고 안 보이는 것도 있네요. 요즘 요런 아이 제가 눈에 들어온다 그랬잖아요. 요거 몰래 품었습니다. 한 3주 됐습니다. 피가의 콤칸스요. <laughs> 아이고, 어디를 비추고 있나요? 요 입술 요런 거 여러분들 귀엽죠? 요거는 핑크 샴페인. 아유, 색깔 예쁘다. 요거는 요거 이름이 사각진 마리아라고요. 자구 받았는데 여러분 다른 분들 키우고 계시는 분 있으실려나요? 요거는 먼디 스페셜. 요거는 참 많이 이름 들어봤죠, 그죠? 그리고 요거는 엘샤. 엘샤가 진짜 코너도 있고 뭐 요 얼굴도 있고 또 얼음공주라 그래가지고 또 다른 완전 푸른 통이도 있더라고요. 요거는 아이스 오렌지. 오늘 지금 맨 앞줄 아이들 소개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덴트라잼이고요. 요거는 파이어필라. 제가 너무 앞서가네요. 아, 색감 예쁘다. 윤기도 나고요. 요거는 아르케인 요 두 아이랑 요거 맨 끝에는 문스톤인데 조금 다르죠, 그죠? 문스톤이 좀 더 동글동글 귀엽네요. 요거는 슈퍼 미니마입니다. 3두인데 화분이 콩분이거든요. 요런 분 많이 보셨죠? 요 리본 달린 거. 요런 분에 요 3두를 제가 군생이더라고요. 담아줬고, 요거는 수련이라는 다육인데 진짜 오래됐습니다. 제 다육생활이랑 같이 시작한 아이거든요. 요 립토스도 이제 요 보세요. 완전 분지하려고 완전 요 빼꼼빼꼼 <laughs> 나오려고 합니다. 귀엽네요.
요거는 블루 와이번. 이런 아이가 문스톤이랑 좀 비슷하죠. 여기 아르케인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트름소, 뽀얀 백분이 있는 아이거든요. 트름소고, 요거는 희성미인인데, 이 아이 뿌리만 있으면 잎장 몇 아이만 있어도 이렇게 살아남는 아이랍니다. 요 앞줄에 이제 콩분들 제가 위주로 소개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 앞줄에 지금 한 반 정도 오면서 제가 소개한 것 같습니다. 3일 연휴 지금 지내고 있는데요. 어제 3일절은 어머니께서 아랫게 엄마께서 오셔가지고 저희 집에서 어제 저랑 오빠네랑 맛있는 것도 먹고, 오늘 점심 먹고 이제 동생이 데리고 와서 또 시골로 갔습니다. 저는 키핑장으로 왔고요. 어제 많이 다녀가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이웃님들도. 오늘은 조용합니다. 이제 5시가 넘었거든요. 저도 마무리하고 가야겠죠. 이거 전에 한번 제가 이 아이가 좀 삐뚤해진다고 이쪽이 높고 저쪽은 낮다고 제가 그랬는데, 그럴 땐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보면 자구가 나고 있더라고요. 선뜻 의심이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자구가 나면 군생이 돼서 예쁘겠죠? 요거는 천대전송 철화인데 조금 아팠던 흔적이 보이죠? 요 앞쪽이 조금 아픈 것 같고 아직도 다 낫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다육이는 이제 천대전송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육생활 첫 생활하면 되게 많이 키우잖아요. 저도 이 아이 하나 키우다가 좀 보냈거든요. 좀 특이하죠. 요 색감 너무 예쁘네요. 아이고, 매직 잼골드 언제 보아도 예쁘고, 오늘 와서요 잎장 만져보니까 말랑한 아이들이 많아서 물을 듬뿍 줬습니다. 이렇게 가면 요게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이드 스타, 뭐 금은 아니고 일반 제이드 스타인데, 이 제이드 스타가 완전 생장점이 완전 변이가 되어 가네요. 요 아이도 제가 하나 있고, 요 아이는 이름표 보니까 쪼꼬 다육 마야 다육이라고 여러분들 뭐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. 요거는 제가 나눔 받아서 이렇게 키우는 아이였고요. 제가 내돈내산 있죠. 그런 아이 하나가 이 아이인데, 이 아이도 여기 생장점 주위 보면 이렇습니다. 변이가 왔죠. 여기 제가 하엽대 주다가요, 그 집게 콕 찍어서 진짜 오래 가네요. <laughs> 보기 싫습니다. 이런 아이. 요런 맨 밑에 집었으면 괜찮을 텐데 한참 걸릴 것 같네요.
아, 이 아이 자꾸 눈에 갑니다, 여러분. 예, 예쁘죠? 금붉은 게 너무 매력적이네요. 파인로즈인데 여러분도 다 키우고 계시겠죠? 아니면 키워보라고 하려고요. <laughs> 아, 예쁘네요. 아, 그리고 사과꽃도 너무 예뻐졌네요. 이렇게 키다리 사과꽃입니다. 누다랑 진짜 많이 닮았죠? 이 아이 누다랑 많이 닮은 사과꽃. 이렇게요. 오늘 벌써 또 해가 집니다. 해가 지고 이웃님들도 그짐 가셨나봐요. 조용하죠? 오늘은요 여기까지 아이들 한번 살펴보고 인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다 물들었네요. 러블리 로즈 오늘 꽃대 잘라줬습니다. 아, 요것도 아보카도도 눈에 띄고요. 와, 그라노비아, 와, 화분 가득 한가득 됐습니다.